안녕하세요. 농사도사 최광열입니다.
네, 상무님, 오늘은 고구마 밭 만들기에서 어떻게 만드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우선 고구마 이제 심을 때 밭에 이제 기본적으로 고구마가 잘 자라도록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고구마가 잘 자라는 에, 토양 조건은 보통 사질양토라 그러죠. 모래가 조금 섞여 있는 이런 땅이 이제 농사가 잘 되고요. 그다음 토양이 이제 피에이치도 좀 맞춰야 되는데 피에이치 같은 경우는 사 점 이에서 팔 점 삼 그렇게 에, 고구마는 비교적 뭐 중성에서 약, 약 알칼리, 뭐 산성 요 정도 좀 범위가 좀 넓죠. 일반적으로 이제 밑, 이제 밑거름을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일반 다른 작물하고 틀리게 가리 비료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밑거름이 들어갈 때. 그래서 삼백 평 기준으로 질소가 한 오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인산이 한 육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넣는데, 가리는 그보다 많이 들어가죠. 한 배 이상 들어가죠. 한 십오 점 육 킬로그램 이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네, 상무님, 그러면 가리를 다른 요소들보다 더 많이 넣어야 되는 이유는 왜 그런가요?
가리가 부족하면 고구마가 이제 모양이 이쁘게 안 빠지고 이제 이게 이제 살이 좀 덜 붙어요. 그래서 뾰족하게 이렇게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어, 너무 많이 주게 되면, 가리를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비대가 지나치게 되다 보면 이제 갈라지는 경우가 있죠, 고구마가. 그래서 이제 열근이라 그러죠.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질소 같은 경우는 잘 자라게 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활착기에 이제 질소가 많이 들어가면 이제 고구마가 딱딱해지는 거 이런 것도 이제 방지할 수가 있는 이런 그런 역할을 하고요. 가는 뿌리가 이제 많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고구마가 좀 잘 형성이 잘 안 되고 개근이라 그러죠. 이게 형성이 잘 안 되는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질소는 너무 많이 안 넣으시는, 그래서 많이 안 넣죠. 그다음 인산 같은 경우는 인산이 부족되면 품질이 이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산도 적절하게 들어가야 되고, 인산이 들어가면 고구마가 이제 물론 이게 구형으로 동글동글한 것보다는 좀 조금 길쭉하게 이렇게 빠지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인산도 이렇게 좀 중요하죠.
그러면 이렇게 가리, 뭐 엔피케이 구성 요소들을 알려주셨는데 어, 오늘은 어떤 비료들로 혹은 또 다른 살충제가 있다면 어떻게 구성해 가지고 밭을 만드실 예정이신가요?
다른 작물은 생육 후기에 많이 쓰는 건데, 고구마가 이제 가리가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인산은 조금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만은, 아, 십오, 이십칠 요런, 예, 마제스티, 예, 요 비료를 좀 쓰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전용, 아, 여기 게 있습니다. 이제 마늘, 감자, 고구마에 요거를 같이 넣어서 이제 그 비배가리를 하고요. 퇴비는 미리 넣어놨습니다. 그 전에 미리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뒤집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고구마 뿌리가 이렇게 덩이가 생겼을 때 군병이라든지 뭐 땅강아지라든지 이런 게 그 갉아먹으면 상당히 수량이라든지 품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유기농업자재죠. 천연물질로 만드는 아, 살충제 이런 역할을 하는 요 제품을 같이 사용을 해서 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충사탄이랑 마제스티는 왜 사용해 주신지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길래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시는 건가요?
작물이 필요한 양분이 뭐 질소인산 가리 이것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십육 대 원소라 그러는데 필수 원소 여기 비교적 골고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런, 어, 제재를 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량이라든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골고루 섞으셔가지고 이게 갈아엎으면 되죠. 이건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세 가지 들어갔기 때문에 골고루 섞으셔야죠. 잘 섞이도록 골고루 섞으셔가지고, 보통 이게 이제 그 양이 이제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전면적에 골고루 뿌리기가 좀 처음 하시는 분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물론 대면적으로 할 때는 비료 살포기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감이 잘 안 잡히실 때 요 부피하고 비슷한 흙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하고 좀 하시면 좋아요. 잡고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은 이렇게 나거든요. 이렇게 스냅을. 그래서 요 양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는 연습을 좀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거의, 거의 뿌려지죠. 그러면 이쪽 돌아오면서 어, 이렇게 또 이렇게 뿌리시면 골고루 이렇게 뿌려지죠. 일단 비료가 시비가 되면은 이제 땅을 보통 갈아엎잖아요. 다른, 어, 작물 같은 경우는 좀 깊게 이렇게 하면 좋죠. 보통 삽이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인데 제가 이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해왔겠습니까?
음.
고구마 같은 경우는 왜냐 깊게 갈아엎으면은 덩이가 이제 생성됨이 깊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너무 깊게 파면은 고구마가 이제 큰 게 나오고 나중에 캘 때도 힘들어요. 깊게 밖에 있으니까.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로 일단, 예, 하시는 게 좋고, 고구마가 우리가 그 쪄먹기 좋은 사이즈 이런 고구마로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이렇게 보시면 그냥, 그냥 뜨면은 뜨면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들어가잖아요. 요, 요렇게 너무 깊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렇게 뜨시면 되겠습니다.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깊이로 이렇게 이제 골고루, 어, 섞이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땅을 경운한 다음에 이랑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랑을 만드는데 보통 고구마 같은 경우는 이랑 폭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랑 높이도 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만들어서 하는데, 여기는 우리가 뭐 다른 것도 보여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만들었어요. 표준은 이랑 폭이 사십 센티미터, 예, 이렇게 해가지고 높이가 한, 아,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런 걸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한, 뭐.
자, 이랑을 만드실 때 이렇게 이제 이걸로 저 레이크로 이렇게 긁어주는 거는 돌이라든지 이제 나뭇가지라든지 이물질 이런 걸 제거하기 위해서 하죠. 이런 게 이제 땅 속에 들어가 있으면 이제 뿌리 발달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고구마 밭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